안녕하세요. 행복농원입니다. 6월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시간은 6시, 새벽 6시고요. 저희가 이제 봉지 작업이 다 끝나서 다시 묘목에 집중하기 위해서 묘목밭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여기 이 밭에는 복숭아 외에 자두, 매실, 그리고 살구 종류 이렇게 여러가지 접목이 되어 있는데, 저희가 이제 복숭아만 이렇게 해서 한 밭에 다 넣지 않은 이유가 다른 묘목하고 틀리게 복숭아 묘목은 이렇게 섞어 놓으면 그 품종이 뭔지를 저 밝혀낼 수가 없어요. 어떤 분이 와도, 그거는 뭐 진짜 박사님이 와도 아, 이 나무가 어떤 복숭아다, 뭐 실예로 뭐 유명이다, 천중도다, 뭐 마독화다, 뭐 이렇게 밝혀낼 수가 없어 가지고 확인할 수가 없어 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복숭아, 만약에 복숭아를 이렇게 뭐 두 줄, 세 줄 붙였다 그러면 옆에다 자두, 그러면 다시 복숭아, 또 자두, 또 복숭아, 또 매실, 복숭아, 살구, 이렇게 중간중간에 품종이 섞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다른 품종을 넣었어요. 이제 제가 요거를 하나하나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유명을 여기다 붙였는데요. 유명 보시면 복숭아죠. 유명. 유명은 참 오래된 품종으로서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거죠. 8월 중순경에 나오는데 단단하고 과도 크고, 보시면 여기 이 묘목에도 복숭아 묘목 유명이 달렸어요. 이렇게 유명이 달렸고, 그 다음에 복숭아 지나면 바로 자두가 나오죠. 자두 품종 로얄 대석이라는 거 일찍 나오죠. 로얄 대석이. 네, 이렇게 로얄 대석. 로얄 대석 다음은 다시 복숭아. 복숭아 품종, 이거는 다시 복숭아. 이 품종은 제가 설명드리기가 좀, 이거는 제가 지금 준비 중인 품종인데요. 복숭아. 이거는 제가 나중에 제 과하고 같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직은 뭐 말씀을 안 드릴게요. 이 복숭아 다음은 다시 여기다가 자두 호무샤를 넣었어요. 호무샤. 자두 호무샤.
호무샤는 참 일반적이죠. 가장 자두 중에 일반적으로 많이 나오죠. 그게 많다는 이유는 뭐 맛도 괜찮고 크기도 괜찮고 그런 이유가 있겠죠. 호무샤 품종. 그 다음에 다시 복숭아. 복숭아를 딱 붙였는데, 여기는 복숭아는 뭐냐, 마도카 황도. 황도입니다. 마도카 황도. 마도카 황도인데 이것도 8월, 7월 말에 8월 초에 나오는데, 여기 마도카 황도가 이렇게 복숭아. 얘도 보구력도 좋고 맛도 괜찮아요. 예. 크기도 크고 대과종이죠, 마도카도. 그다음에 다시 복숭아 아닌 피자두. 수분수로도 많이 넣지만 맛도 맛있고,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베어 물면 안이 빨갛죠. 그래서 피색 난다고 해서 피자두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다시 얘가 이제 복숭아. 여기는 슈퍼 천중도라고 일반 천중도보다 과도 크고 당도도 상당히 좋아요. 이게 천중도가 참 맛이 상당히 좋죠. 네, 단점 하나가 이제 무르다는 거. 그거 하나 빼면 진짜 뭐 나무랄 거, 과 크기나 뭐 나무랄 거 없죠. 보시면 천중도 이렇게 한 천중도도 이렇게 붙여놓고, 그 다음이 이제 살구 종류. 이거는 초화, 아, 하코트군요. 여기 하코트. 하코트가 과가 살구 중에 가장 크다고 보시면 되죠. 살구 종류, 살구 하코트를 지나면 다시 복숭아. 이거는 이제 뺀질이, 쉽게 말해서 천도인데, 보시면 여기가 신선 복숭아 중에 가장 빠른 복숭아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한 10일 정도면 아마 신선이 나올 거예요. 저 밑에 경산이나 이런 쪽은. 보면 누가 봐도 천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달려 있어요. 예, 이렇게 섞이지 않게 한 품종을 정말 중간중간에 자두나 이런 품종을 넣어서 정말 신경 써서 저희가 농사를 짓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초화라고, 하코트에 이제 숨수로 많이 쓰죠. 초화라는 살구. 다음이 다시 복숭아. 이 품종은 아까 뺀질이 신선 보셨죠? 다음은 다시 뺀질이 천도, 거반도 천도라고 하는데, 딱 보시면 아, 어렸을 때도 이 거반도구나 라는 게 표가 날 거예요. 보시면 납작하죠? 네. 앞이 뾰족한 게 아니라 동그스름하니 도너츠처럼 생긴 거. 천도, 거반도 천도 복숭아를 붙여놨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매실, 천매라고 해서 청매실 붙여놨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홍매실, 다음에 다시 복숭아. 여기도 뺀질인데 신비도 좀 있으면 나오죠. 신선 다음에 바로 비슷한 시기인데 신비, 이것도 달린 게 있을 건데 신비 복숭아. 네, 여기 아까 신선은 뿔건했는데 야는 아직 파라네요. 예. 신비 복숭아를 지나면 다시 자두 계열 왕자두. 왕자두는 상당히 커요. 과가 크죠. 그리고 지금 묘목이 보시면 가슴 크기 왔어요. 이만큼 묘목들이 6월 이제 시작인데 벌써 이렇게 컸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다시 복숭아 종류 올유명, 유명 계통인데 한 7월 15일경 여기서 단단하고 과도 크고 좀 일찍 나오니까 좀 인기가 있죠. 올유명도. 이렇게 저희는 이렇게 품종이 섞이지 않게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넣었어요. 뭐 앞으로도 계속 이거 말고도 저희가 뭐 대추, 배, 그리고 뭐 포도, 감, 밤나무, 뭐 플롱코트에서 뭐 심포니니 그런 품종, 여러 가지를 저희가 좀 농사를 짓는데 뭐 다는 못 보여드려도 계속해서 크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도 이제 저 일꾼들이 와서, 아주머니들이 와서 이 엽순을 조금씩 따야 돼서 이제 이상으로 마치고, 또 제가 이제 다른 것도 조금씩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6월달 이제 더워지는데 건강 유의해 주시고요. 뭐 말씀드렸듯이 제가 뭐 말주변도 없고 설명도 잘 못하고 아는 것도 많지 않지만, 그건 이렇게 그래도 뭐라고 해야 되나, 나름대로 열심히 그리고 조심해서 농민들을 이 신경 안 쓰도록 조심해서 나무를 키우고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